우리 오덕이의 해외여행이 <laughs> 이제 중반에 이르렀어요. <laughs> 아직 후광을 돌고 있지만, 어이구, 어이쿠, 오덕이 잘하고 있어. 오덕아, 어이구, 길이 잘못했다. 이건 길이 잘못했네. <laughs> 오덕이 잘못이 아니네. 물론 제가 컨트롤 하는 거지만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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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이야, 우리 5살 오덕이가 많이 컸어요. <laughs> 이렇게 혼자 해외여행도 하고. 이야, 대견하다. <laughs> 오, 여기 진짜 파란색 잘 안 보인다, 길이. 오덕이 불쌍해. 그래, 여기 터가 별로 안 좋다. 우리 다른 데로 가자. <laughs> 터가 안 좋아. 다 파랑파랑이야. 다음 행선지는 아이다호. 오호. 가보자. 오! 오! 고고! 오, 여기 어디랑 비슷한데? 어디지? 오, 그래도 후광보단 난 것 같아요. 전부 다 같은 색이 아니니까 구별은 잘 되네. 그래, 일단 길이 잘 <laughs> 보여야지. 이야, 여기 뭔가 구경할 게 많은데? 이것저것? 어? 우리 오덕이 목이 말라가지고 <laughs> 물 마시러 갔어요, 잠깐. 아까 물을 다 못 마셔가지고 <laughs> 우리 오덕이가 이제 갈증을 해소했으니까 제대로 <laughs> 여행을 떠나봅시다. <laughs> 나도 목마르다. 하트 먹고 다이아 먹고. 어이쿠. 이게 행선지 여러분들 뽑을 때 처음 초반에는 진짜 새로운 행선지들이 잘 나오고 많이 나오는데 거의 이제 끄트머리쯤, 구름. 나 안 무거운데. <laughs> 떨어지고. 아무튼 <laughs> 행선지가 이제 나중될수록 굉장히 뽑았던 데가 또 나오고 하는 게 많아서 그래도 초반에는 다양한 곳을 뽑을 수 있으니까 한번 모아서 여러 맵들을 탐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음 행선지는 이스터섬. 여기도 갔었죠? 저번 여행에서. 다음은 아크로폴리스 가봅시다. 오, 좋아 보여. 일단 밝아. 오, 머리에 <laughs> 우리 오덕이 예쁘다. 우와, 저거 언제 썼어? <laughs> 화관인가? <laughs> 그래도 어둑어둑한 데보다는 이렇게 밝은 데가 좋네요. 오덕이 이 정신 건강에도 좋을 거야. <laughs> 너무 음침하면 우리 오덕이 외로워. 해외여행 왔는데 이렇게 밝아야 좋지. 아이코, 아이코. 아, 좋다. 진짜 아크로폴리스. 우와. 신전도 남아있고 조각상들도 다 보이네요. <laughs> 우와. 저거 다 미술 교과서에 나오는 <laughs> 것들인데. 야, 액박. 아, 우리 오리 날았다. 오덕이 날았어. 어! 우여곡절이 많은 오덕이의 해외여행. 이야, 우리 오덕이. 그래도 정말 꿋꿋하죠? 포기는 없어요. <laughs> 다 돌 겁니다. 전부 다 해외여행 계획했던 대로 다 돌고 갈 거예요. <laughs> 아, 여기 너무 마음에 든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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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이고! 저 갑툭튀 액박 정말. 어이구. 대박. 오. 진짜 이거 점프, 짧은 점프랑 긴 점프가 차이 완전 크죠? 진짜. 엄청 큰 것 같아. 오덕아 포기하면 안 돼. 포기하면 안 돼, 오덕아. 어, 뜨. 마음이 아파. 물미끄럼틀 탔어요. 우리 오덕이. 그랬죠. 다른 곳으로 가보자. 어? 여긴 칸쿤! 대박. 대박. 해변. 비치. 아, 좋다. 아, 나도 빨리 바닷가 가는 계절이 왔으면 좋겠다. 우와. <laughs> 오덕이 선글라스까지 꼈어. <laughs> 여러분들 보이세요? 우리 오덕이. 아, 오덕이 다이빙하러 갔구나. 그랬구나. 선글라스 끼고. 이야, 너무 멋있는데? 야, 선글라스. 아, 너무 웃겨서 게임이 안 돼. 아, 너무 웃기네. 아, 바닷가 너무 좋아.
그래, 해외여행 있겠어? 응? 바다에서 즐기는 거지. 맞지? 이야, 이야, 따뜻한 곳에 왔어. 이야, 신난다. 우리 오덕이 아주 제대로 물 만났네요. 응? 그동안 겨울 이런 데 가고 진짜 겨울 나라 가고 맨날 그랬는데 행복한 여행이었다. 심상치 않은 저곳. 우주! 액박에 치여 날라서 우주까지 날아갔어요. 이야, 별도 보여. 별 보인다, 오덕아. 오덕아, 넌 정말 나보다 낫구나. 어? 나보다 더 많은 곳을 가보는구나. 이야, 우주라니. <laughs> 사실 이 우주 맵 뽑기가 가장 어려웠어요. 진짜 잘 안 뽑혀지더라고요. 계속 똑같은 맵들만 나오고 진짜 너무 이 우주를 제가 너무 가보고 싶은데 <laughs> 엄청난 노력 끝에 우주를 뽑았답니다. 우리 오덕이 튕겼어. 우주에서도 튕겼어요. 우주에서 튕기면은 어디로 날아가야 돼? 이야, 이야. 어이구, 어이구. 날아간다! 날아갔죠, 우리 오덕이. 근데 날라도 갈 데가 없어. 우리 오덕이는 굉장히 특급 몰인가 보네요. 무중력의 영향도 받지 않아. 오덕아, 물이 없지. 그래, 물이 없어. 우주에 물이 없지. 여기서 물 만나서 지금, 응? 물 먹으려고. 오, 오. 오덕이는 이제 집에 점점 가고 싶어집니다. 우주이기 때문이죠. 내 오덕이 지금 집에 가려고 출발했어요. 좀 있으면 집에 도착하거든요. <laughs> 다음 맵은 아마존이지만, 안타깝게도 그 한 군데 제가 못 뽑은 목적지가 바로 아마존이랍니다. 여기도 너무 궁금한데 아무리 해봐도 아마존이 안 나와요. 여러분들이 한번 깨보시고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. 궁금해. 마지막 목적지는? 뭐? 뭐? 뭐라고? 이게 영어로 what이지 않았을까요? 이게 뭐야? 아니 여기 <laughs> 이거 뭐냐?
아니, 맵이, 어이, 맵이, 이거, 오덕이 술 한잔 했니? 너 5살이잖아. <laughs> 아니겠지? 지금 기분 탓이겠지? 아이고, 아이고. 아니, 무슨 맵이, 집 나가면 고생이다. 고생이야. 와, 대박. 와, 여기 마지막 여행이 굉장히 혹독합니다. 응? <laughs> 이게 뭡니까? 5살에게 너무 혹독합니다, 이거. 오덕이 힘내. 오덕이가 괜히 집을 떠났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순간이에요. 우와, 엄청나게 꿀렁꿀렁거린다, 진짜. 와, 그 와중에 정말 나이스 컨트롤이네, 진짜. 와, 이렇게 꿀렁이는데. 오, 대박. 근데 꿀렁이는 대신에 조금 더 이렇게 확대돼 보이는 느낌? 그런 거 있다. 오, 오, 오덕이 간다. 오덕이 날아간다. 가지마. 어, 또 살았어. 대박. 여기 오덕이의 마지막 여행이, 어! 오덕이 엄마 보러 갔어요. 오덕이의 이렇게 좌충우돌 해외여행이 끝이 났답니다. 우리 오덕이 너무 고생했는데 박수 한번 쳐주자. 오덕이 고생했다. 집에 잘 가고 이제 다시는 집 밖으로 나오고 싶지 않을 거예요. <laughs> 저처럼? 아무튼 여기까지 오덕이라는 게임 해봤고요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꽥. 가랏 오덕몬.